일단 A가 밑이 알려줬네요. 다행히 1보다 크다라는 거. 그럼 증가함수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증가함수인 지수함수랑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 이 함수랑 이 직선이랑 만나는 교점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교점 찾는 식을 세우면 ax승이랑 마이너스 x랑이잖아.
네.
근데 이거 교점 찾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지수랑 다항은 대부분 거의 풀 수가 없어요. 만약에 풀 수 있게 준다? 찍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x에 0을 넣는다던가 1을 넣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찌 됐건 간에 p를 찾으려고 노력하지 마. 알겠니?
네.
얘가 지금 p, 마이너스 p고 p는 음수라는 것만 좀 체크해 놓읍시다.
네.
그 다음 이거는 밑이 뭔 거지? 이 지수함수 밑이 몇인 거지?
밑이면
밑. 자, 뭐야.
A, 네. A.
자, 등비수열이든 그 다음 지수함수든 무조건 x의 계수 혹은 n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더라.
네. 네. 네.
그럴 때가 밑이고 공비다. A의 제곱의 x승입니다.
네.
그래서 밑이 a인 거랑 밑이 a 제곱인 거랑 누가 더 빨리 커지겠습니까?
아, 저 다시.
다시 밑이 a 제곱이고 얘는 밑이 a고 누가 더 빨리 커지겠냐고, 누가 더 크겠냐고.
네. 네. 아, A, A 제곱이요.
제곱이라서 더 큰 게 아니라 a가 1보다 크기 때문이야.
네.
밑이 클수록, 밑이 1보다 클 때, 밑이 클수록 더 빨리 커집니다.
네.
알겠죠? 그래서 얘는 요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는 것. 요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는 것. 됐지?
네.
자, 그러면 교점 요 아이가 여기가 Q죠.
네.
Q도 음수네요. 근데 나는 그래프 이쁘게 잘 그렸다. 분명 잘 그렸다.
네.
조금 미세한 차이는 있겠지만 P가 크겠다, Q가 크겠다.
Q.
Q가 무조건 더 크겠다. 왜? 얘는 아래로 내려가는 직선이랑 더 밑으로 그린 빨간색 함수가 더 나중에 만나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했니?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것도 세워놓읍시다. 이거의 근이 P고요. 그 다음 이거의 근이 Q다라는 거겠죠.
네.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PQ를 곱했을 때 뭐 이제 로그 값으로 한 개 줬는데요. 대입합시다. A의 P승은 마이너스 P 맞아?
네.
그 다음 A의 2Q승은 마이너스 Q 맞습니까?
네.
근이니까 대입했어요. 그 다음 P랑 Q랑 곱하라는데요.
해볼까 한번?
네.
로그 A에 P랑 Q랑 두 개 곱하면 A에 P 더하기 2Q승 맞아요?
네.
이게 마이너스 8 맞습니까?
네.
근데 개꿀 바로 T 나가는 거 맞나?
네.
끝났네.
아, 네.
맞지? 이거는 문제 형태가 뭐였어? P랑 Q를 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한 번에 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일 것이다. 그 다음 선생님도 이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 처음부터 이게 나오겠지 라고 예상만 한 거야. 왜? 이거 못 푼다고 내가 얘기했지.
네.
못 풀 거라고. 그러면 주어진 거 이 근 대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뒤늦게 했었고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거든.
네.
그래서 어떻게든 문제 모양을 좀 변형시켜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대입해 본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다가가는 거야. 알았지?